장인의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정성과 첨단 재단 시스템으로 제작한 고급 신사복과 특화된 기술력으로 개발한 신소재 섬유를 활용한 압박밴드 및 패션용품을 생산하는 기업 주식회사 아름다운 사람을 소개합니다. 전체 직원 30% 이상을 장애인을 고용한 장애인 고용 우수사업장으로 석탑산업훈장을 수여받는 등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앞장서며 제품의 품질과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1998년 창업 이래 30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고급 신사복을 전문으로 생산해온 아름다운 사람은 최근 직원들의 안전을 위해 자체 개발한 항균력 99.9%의 구리섬유 마스크 브랜드 마마스크를 생산하게 된 것을 계기로 구리섬유를 활용한 제품 개발에 뛰어들며 그동안 쌓아온 기업 노하우와 장인 정신이 깃든 우수한 기술력이 반영된 구리섬유 전문 브랜드 Cu Element를 탄생시켰습니다. 대표 상품인 구리섬유 탄력 압박밴드는 발명 특허와 디자인 특허를 획득한 신개념 항균 탄력 압박밴드입니다. 구리 이온에서 방출되는 원적외선 파장으로 통증으로부터의 불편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허리, 손목, 발목, 무릎에 감아 고정시켜 착용하는 벨크로형과 손목, 팔꿈치, 종아리, 발목 등에 끼워서 사용하는 터널형 두 가지 유형으로 부위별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잠수복 제조에 활용되는 원단인 네오플랜 480 조직으로 구리 섬유와 마이크로화이바 스판 소재로 편직, 두세 겹의 퀼팅 조직으로 디자인 재봉하여 부드러움과 탄력성, 보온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맨살에 착용해도 통기성이 뛰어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피부와 신체 부위를 부드럽게 압박, 지지하고 보호해줍니다. S에서 XL의 다양한 사이즈로 만나볼 수 있으며 베이직하고 고급스러운 다양한 색상으로 취향에 따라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압박밴드 외에도 조끼, 스카프, 마스크 파우치, 휴대폰과 태블릿 파우치 등 구리 섬유를 활용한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아름다운 사람의 구리섬유 탄력 압박밴드의 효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